어차피 다 근데 죽음의 여신전 다 가요. 처음에 일, 이 주 제가 먼저 가겠죠. 근데 한 이 주 지나면 저랑 같이 간다니까요. 수억 쓴 캐릭이랑 그냥 같이 간다니까. 아니 내 말을 믿으라니까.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 이십 년을. 그런 놈이 또 중천을 해? 아! 다들 지금 중천 업데이트 정말 열심히 달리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신규 복귀 가이드도 제가 올려드리고 했는데 어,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형짱님, 던파에 지를 게 너무 많더라고요. 신화 호칭도 있고 증폭도 해야 되는 건가요? 휘장도 있는데 레압 어떻게 하는 거고 과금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해요. 현명하게 소비할 수 있게 도와줘요 형짱맨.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형짱의 과금 정리입니다. 자, 일단 던파가 급변했습니다. 어제까지 일 등이었던 제 페파와 소환사는 십창났어요. <laughs> 삼 년 동안 이 자리에 있었는데 갑자기 밀려난 이유, 운빨 존망게임이 시작됐다. 이런 와중에 여러분들이 또 어디에 어떻게 돈을 써야 되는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헬 도는 게 돈이, 이게 스펙업이 너무 미친 듯이 되잖아. 도파민이 폭발해요. 막말로 지금 태초 무기 하나 달랑 먹었다고 랭킹 일 등 따잇! 이게 된다니까? 그러면 지금 스펙업 효율이 제일 좋은 게 헬이냐? 바로 레어소울 풀매수. 이거 사서 헬 돌려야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봐봐. 레어소울 하나 사. 그럼 레어소울 하나로 종말의 계시 두 개 먹어. 그러면 이십이 개가 들잖아, 헬 도는데. 그럼 레어소울 열한 개. 헬 한 번 돌 때마다 오십만 원, 삼십만 원이야. 이거 돌아서 남들보다 더 빨리 유니크 풀, 뭐 레전 풀 맞추면 당연히 시즌 초반에는 센 게 맞아. 그런데 자 보세요. 결국은 다 나옵니다. 이 재료는. 그동안 사람들이 쌓아놓은 에픽 소울도 있고, 그 주간 이벤트로 푸는 종말의 계시도 있고, 그리고 내일부터는 백십오 레벨 찍은 캐릭터들이 헌누요 의궤를 통해서 공짜 헬도 돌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결국은 다 스펙이 맞춰진다는 거예요. 자, 그럼 지옥 파티에 여러분들이 과지출을 하는 게 맞는가 안 맞는가? 절대 아니다. 이걸 돈 줘서 어, 내가 써야 될 돈을 여기다가 투자하는 것까지는 정말 효율이 떨어집니다. 신규 복귀 유저들은 더더욱 그러면 안 돼요. 신규 복귀가 여기에다가 돈을 몰빵했어. 그래서 남들보다 빨리 유니크 레전더리 맞춰. 근데 보장이 백십이네? 근데 오라가 구덱이네? 근데 creature가 구덱이네? 지금은 장비빨로 이렇게 올라와 있지만 다 장비가 동등해질 때쯤 그때는 걸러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던파의 유구한 역사다. 지금 당장이야. 컨텐츠 같이 할 게 이제 뭐 어차피 안 계신 딸이 정도겠죠. 근데 이제 나중에 애주어 메인이나 죽음의 여신전이 이제 열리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여기서 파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화력을 좀 요구하게 된단 말이죠. 그리고 위협의 기억부터 이제 진짜 본격적인 스펙 경쟁이 이제 보여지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돈을 써야 되는가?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현재 던전앤파이터에 맞춰야 되는 종결템 목록입니다. 자, C, 나 오 층이라고 불리는 거 방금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시브는 뭐예요? 보조장비 마법부여를 시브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나비, 옛날에 나비공주라고 해서 creature인데 지금은 에를리죠. 그리고 오라, 삼신기, 지금은 고결한이죠. 그리고 칭호, 저는 진각성인데 지금은 페이트 칭호, 요게 이제 종결급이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벤트로 주는 거 이 부스트 칩 여기에서 어느 정도 준종결 칭호 오라 creature를 줘요. 풍성한 선물, 그리고 파스텔 버블, 그리고 세리아. 근데 결국은 맞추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 여러분들이 뭘 spec up하면 좋은가? 지금 가장 저렴하게 맞출 수 있는 칭호가 이거거든요. 저렴하게 맞출 수 있는 종결이 이거예요. 칭호. 근데 지금 칭호는 사면 안 돼. 다음 구정 때 갈릴 가능성 삼만 오천육백팔십 퍼센트예요. 자, 그럼 뭘 바꿔야 되냐? 지금 거래 가능한 것 중에서 제일 저렴한 게 오라기는 해요. 고결한 잔상의 오라라고 해서 삼천팔백에 좀 구매할 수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것도 지금 구매 제철은 아니야 이게. 그래서 막 진짜 오라가 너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사야 된다고 하면 이게 그 다음 순위로 좋은 거지 막 추천할 만한 그런 비엠도 아니기는 해요. 근데 이 정도 가격이면 창렬은 아니니까 구매해봄직하다. 그리고 이 다음에 이제 구매해야 되는 게 creature거든요. 근데 creature는 더 가관이야. 에를리 creature라고 해가지고 지금 오천육백만 골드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이거랑 똑같은 옵션인 멍멍이도 오천칠백 개 creature 칭호 오라 보여드렸는데 이게 다 맛이 없어요. 근데 이걸 난 너무 맞추고 싶어. 본캐라서 다 맞춰주고 싶어. 그러면 뭐가 오히려 좋냐면 왕실기사단 패키지가 좋습니다. 왜 왕실기사단 패키지를 사야 되냐? 기사단 패키지는 팔 수가 있거든요. 근데 던파에서는 주고 또 주고라고 해가지고 패키지를 샀을 때 부스러기를 줘요. 주또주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게 여기 주또주에서 주는 달타냥 creature가 에를리랑 똑같고요. 그리고 여기 주또주에서 주는 오라가 방금 보여드린 영혼의 잔상이랑 똑같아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무기 클론 레어 아바타도 줘요. 뭐 엠블렘이나 뭐 이런 잡템들도 뭐 덤이고요. 특히 버프 강화랑 프리미엄 코인도 주기 때문에 저는 이 위에 거 과감하게 지우고 그냥 차라리 과금을 할 거라면 왕실 기사단 패키지 열 개 주또주 패키지는 팔아도 무방. 이게 지금 과금 효율이 제일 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캐릭 정도 종결 맞춰준다고 하면 이게 좋고요. 부캐릭터는 당연히 맞출 필요 없습니다. 부캐릭터는 준종결 다리 방금 보여드렸었던 그 정도만 해도 사실 충분해서 이번에 이벤트로 주잖아요. 이거 boost up하면 방금 그 칭호 creature 오라를 주기 때문에 굳이 거기까지 과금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시브라고 해가지고 보조장비인데 가격이 또라이야. 나 깜짝 놀랐잖아. 육천만 원!
거의 사만 원 돈 현금으로도 지금 시브를 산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 절대 말도 안 돼. 이거는 사면 안 돼. 보조장비 마부 시브 없으면 안 된다면서요. C 나 오 층이라면서요. 지금은 없어도 될 것 같아. 사실 보지도 않아 시브를. 그러니까 요즘 같은 변혁기에는 절대 웬만하면 시브를 절대 사지 말아라. 진짜 육천백만 원은 이거 뭐 니집 개 이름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절대 시브는 건드리지 않는 걸 좀 추천드리고, 조만간 아마 풀 거예요. 그때 맞추시면 됩니다 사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무 맞추고 싶어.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제가 보니까 이게 해자예요. 여무무 마법부여가 지금 가격이 박살나고 있어. 이게 원래는 처음에는 삼천만 원, 사천만 원 했던 거거든요. 지금 삼백 대야. 카밀라도 눈을 의심했잖아. 카밀라가 팔백이라고요? 사벨리도 사백이에요. 자, 그러면은 육천백만 원으로 시브 살 바에 뜨끈하게 카밀라 사벨리 바르면 되잖아. 요무무랑 마부가 훨씬 가성비가 좋죠. 그래서 뭐 명성적으로나 데미지적으로나 가성비적으로나 오히려 이 종결 마부가 가성비가 된 아이러니한 상황이 됐다. 왜 그런가 하니 사람들이 다 어디에 있더라? 아벨로 앞에서 카드깡을 하고 있더라. 미쳤어요 사람들. 지금 이거 카드 업그레이드 이거 졸라 돌리고 있어. 대박 마부가 등장했거든요. 뭐냐면 엘리브가 나왔어. 그래서 이거 뽑겠다고 지금 돈 녹이고 있는 거야 사람들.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종결급 마부들이 좀 저렴하게 풀린 지금이 오히려 이걸 맞출 때다. 물론 이 마부 앞으로 더 싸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스펙업을 할 거라면 차라리 이게 가성비가 낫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차라리 내가 돈 쓸 데가 너무 없어? 명성 올리고 싶어? 그럼 뭐해? 증폭해. 와, 내가 이 말을 할 줄 몰랐네. 증폭이 가성비가 좋아졌습니다. 다른 게 너무 창렬이라서. 증폭은 여러분들 던파에서 평생 가져가죠. 아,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김성욱 씨가 했던 거 보면은. 자, 지금 안전증폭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십 증폭 하는데 천오백칠십구만 골드밖에 들지 않아요. 미친 해자. 열두 브이잖아. 무기 빼더라도 열한 브이. 올 십 증만 하면 명성이 복사가 돼. 데미지도 올라가죠, 이번에 패치돼서. 그래서 저라면 지금 증폭이 오히려 차라리 낫다. 왜? 어차피 써야 되는 돈이고 어차피 명성을 채워야 되는 그런 메타다 보니까. 예전처럼 신화 오 층이 우선순위가 아니다. 신화 오 층도 물론 명성을 많이 올려주긴 하죠. 근데 봐봐. 크리처는 오천육백이고 십 증폭은 천오백이잖아. 그럼 증폭이 훨씬 이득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돈 쓸 데가 너무 없다. 증폭해라. 와, 이거 봐. 이 영상 찍는 동안에 또 레어소울 화성 갔어. 헬 한 판에 백십만 원. 지금 누가 눈이 돌아간 거야 헬에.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인생 망합니다. 물론 시즌 초반에는 템 하나라도 더 먹는 게 스펙업이겠죠. 근데 결국은 다 완성돼. 나중에 몇 개월 뒤에 이 영상을 다시 찾아와서 형짱아 고맙다 해주세요. 저는 던파의 역사예요. 다 어? 예상이 됩니다. 행복 던파 지금 스펙업 헬 막 돌지 마세요. 지금 종결템 막 사지 마세요. 차라리 증폭이 해자다. 저도 부캐릭터 이번에 올 십 증폭 다 해줬어요. 근데 나 십 증폭 할 돈도 없다. 왜냐면 브이당 얼마야? 천오백만이야. 비싸죠? 근데 팔 증은 존나 싸요. 그래서 팔 증까지만 해도 사실 명성비가 꽤 괜찮거든. 그러니까 이 가격 추이를 생각해야 돼. 증폭은 지금이 제일 싸. 이거보다 싸지지 않아요. 마법 부여는 내려가겠죠. 종결 나오면 떨어지고, 종결 칭호 당장 나오니까 칭호 맞추지 말라고 하는 것처럼 이제 시, 나, 오 층도 새로 나오면 그때가 제일 싸요. 증, 지금은 증폭 시즌인 거야. 자, 모쪼록 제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현명한 선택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기를 좀 바라고요. 절대 여러분들이 던파에 돈 많이 쓰기를 저는 정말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너무 무리하지 말아라. 천천히 달려라. 알았죠? 이 영상은 여기까지. 끝.